오늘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. 뭐 맨날 이거 옥상 올라와가지고 이거 뭐가 일이 좀 안 돼가지고 지금 한 달째 쉬고 있습니다. 이제는 진짜 안 되겠네. 이거 힘들어가지고. 쉬는 것도 이거 하루 이틀이 처음엔 좋았는데 아주 굉장히 힘듭니다. 지금 저기 보니까는 저 항타기 옆에 보시면은 펌프가 있었잖아요. 펌프가. 그 다음에 레미콘 차가 오면은 저기다가 이제 펌프카에다 다 부으면 펌프카가 저쪽 저기 저 타고 가는 데다가 그 타설을 하잖아요. 근데 그 타설을 하게 되면 이렇게 돼요. 이렇게 보이실려나 모르겠는데 이렇게 무슨 보시면은 뭘 보시면 이게 막 저기 그 라바콘 일렬로 딱 깔아놓은데 빨간색 보시면은 무슨 전부대처럼 이렇게 다 꼽아져 있잖아요. 동그랗게 동글동글 동글동글하게 저기 5개마다 하나씩 H빔이 들어가고, 그 다음에 4칸, 4개는 저기 저거 타설을 하거든요. 타설. 근데 H빔도 타설은 해요. 다 타설을 하는데 저렇게 모양이 저렇게 나와요. 저렇게 쭉 이런 식으로 땅 파면은 굉장히 저기 똑같겠죠. 일률적으로 저거 머리만 파낸 거니까. 저기 쭉 보시면 <clears throat> 저기 CIP 공포입니다. CIP 공포. 저거는 저 흙막이는 저거 토류판 그냥 엄지말뚝 저기 흙막이고, 요거는 CIP. 보시면 저기 전부 저거 보이시죠? 저거 나중에 저거 H빔 어떤 때는 어느 데는 HB 저 인발도 해요. 인발 저걸 뺀다고요, 하나를. 나중에 저기 흙막이 작업하면은 그때는 이제 인발 기기로 해가지고 H빔을 자꾸 뽑으면 뽑혀요. 저기 쑥 뽑히는데 그 전에 만약에 뭐 사장한다 뭐 아니면 그냥 그대로 그냥 매몰할 수도 있거든요. 매몰. 근데 매몰 안 한다 그러면은 저걸 뽑는 데도 있는데, 뽑으려면 그 전에 H빔에다가 초를 칠해요. 초를 녹여가지고 깡통에다가, 큰 깡통에다가 초를 녹여가지고 분사기로 해갖고 쫙 미리 뿌려, H빔에다가 미리 저기 뿌려놔요. 뿌려놔. 그러면은 이게 빠질 때 그때 쉽게 빠지거든요. 뭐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. 뭐 그거는 뭐 그냥 뭐 아셔도 될 것 같고, 간단하니까. 뭐 토목 쪽은 뭐 저기 우리 건축 쪽에서 토목은 기본적으로 저 CIP하고 엄지말뚝 뭐 이런 거는 같이 맨날 하는 거니까 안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